군자왈 시어 군자의 유삼건하니 언미급지언을 위지조요 언급지불언을 위지은이요 미견안색이언을 위지고니라. 자, 군자를 모심에, 군자를 모신다라고 하는 것은 자, 나보다 윗사람이면서 덕 있는 사람을 모시는데, 그죠? 덕 있는 그러한 군자를 모시는데, 자, 잘못 모시는 경우가 있더라라는 거죠. 잘못 모셔서 오히려 허물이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언미급전, 말이 아직 미치지 아니했는데 말하는 것을 조급하다 하고, 다시 말해서 그 군자의 말씀이 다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말을 해야 되는데 중간에 툭 끊어가지고 얘기하는 거, 그죠? 참 조급하게 모시는 거고, 언급지 불언, 말이 이미 다 되었는데 말을 다 했으면은 그 다음에 내가 대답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대답을 해야 되는데, 아, 그거 잘못되었는데요. 그 비선실세의 얘기가 이리저리 들어오는데 그런 일들이 안 생기도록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애둘러 애둘러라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듣고도 가만히 있는 것, 그러면은 잘못된 것을 숨겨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뭐 덕 있는 군자라기보다도 내가 모시는 윗사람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말하지 아니하는 것은 이것은 숨겨주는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요새 뭐 다들 왜 숨겨줘요? 근데 안 숨겨주고 얘기하면 저 어디 러시아 갔다가 잘리기도 <laughs> 하고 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죠. 쫓겨나니까. 그래서 그 자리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미견 안색견, 안색을 보지 아니하고 말하는 것을 저런 눈먼 놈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. 상대방이 지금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이 편할지 아닐지 가끔은 좀 봐야 되겠죠. 그리고 그 일을 꼭 성사시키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표정을 잘 봐야 되는데 아예 안색을, 상대방 안색을 살피지 않고 얘기하는 것을 참 소경이라 눈먼 사람이라 하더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그러니까 항상 사람을 모실 때는 시적절해야 하면서 또 아첨하지 말고, 그죠? 아부하지 말고 해야 될 얘기가 있으면 반드시 꼭 하고, 그러나 아무 때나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딱 중도에 맞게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. 그 283장 군자왈 군자유 삼계하니 소시지의 혈기미정이라 계지재색이요. 급기 장야하여 혈기 방강이라 계지재투요. 급기 노야 혈기 기쇠라 계지재득이니라.
자, 요즘 군자라고 하는 사람들 보니까 자, 참 세 가지 경계함을 두어야 된다 그랬습니다. 대체로 보면은 소시적에는 젊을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. 혈기가 아직 정해지지 못해가지고 이리 툭 저리 툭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때 색을 좋아해야 되고, 좋아한다. <laughs> 경계해야 될 것은 색에 있고 <laughs> 워낙 색을 밝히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색을 조심하라 라고 표현했습니다. 아름다운 거 좋아하고 미인 좋아하고 이러지 말라라는 거죠. 치장하는 거 좋아하지 말고, 그 다음에 급기장야하여는 그리고 장성하여서는 혈기방강이라 이미 두루두루 혈기가 바야흐로 강해졌는지라 그럴 때는 뭘 조심하고 싸우는 거 그저 조심하고 경계할 것은 바로 다툼에 있고, 그리고 그 늙음에 이르러서는 혈기기쇠라 혈기가 이미 다 쇠해졌는지라 그래서 힘쓸 데는 없고 어디에다가 욕심만 잔뜩 있어지는 거죠. 그래서 어둠에, 그죠? 경계할 것은 어둠에 있느니라. 그래서 바로 노욕을 경계했습니다. 힘이 없으니까 자꾸 뭘 갖고 싶어해요? 돈도 많이 갖고 권력도 갖고 싶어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뭐 요즘에 워낙 잘 보실 테니까요. 그래서 이 저기 뭐야 그 게시편을 보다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하는 거 보면 굳이 공자가 그렇게 그렇게 숫자 세어가면서는 하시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정리하면서 이 몇 가지로 이렇게 쭉 표현했던 내용 같아요. 유별나게 여기는 몇 개 몇 개 몇 개로 나오니까.